오케이 구글, 농담 하나 해줘.
개그 대방출. 고등학생들이 가장 싫어하는 나무는 야자나무랍니다.
안녕하세요, 만장입니다. 오늘은요, 모바일 액세서리로 유명한 벨킨의 AI 스피커 사운드폼 엘리트 하이파이 스마트 스피커 무선 충전기, 이름이 제법 길죠. 이 제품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번 제품은 일반적인 블루투스 스피커가 아닙니다. 하이파이 오디오 시장에서 호평을 받고 있을 정도로 사운드 퀄리티가 어마무시한 드비알레, 프랑스의 하이파이 오디오 브랜드죠. 바로 이 드비알레와 합작으로 만들어진 제품이라는 거죠. 참고로 드비알레 스피커는 수백만 원을 호가할 정도로 상당히 고가의 제품인데요. 여기에 벨킨이라는 브랜드는 애플 스토어에 입점이 되어 있을 정도로 빌드 퀄리티와 디자인이 우수하죠. 그런데 드비알레의 사운드 퀄리티, 그리고 벨킨의 디자인과 빌드 퀄리티, 여기에 구글 어시스턴트와 무선 충전까지 더해져서 출시된 제품이 바로 이번 제품이라는 거죠. 그래서 아마도 대부분은 이번 제품의 사운드가 정말 궁금하실 텐데요. 사운드는 잠시 후에 확인을 해보도록 하고요. 우선 이번 제품의 외관을 보시면요, 벨킨의 느낌이 살아있습니다. 색상은 화이트와 블랙 두 가지 중에서 선택이 가능한데요. 보시는 것처럼 원통 디자인으로 되어 있으면서 지름이 162mm, 높이는 168mm 정도로 절대로 작은 사이즈가 아니라는 거죠. 뒤쪽 하단부에 있는 전원을 연결하게 되면요, 이렇게 4개의 LED가 점등이 되는데요. 구글 어시스턴트를 지원하는 만큼 스마트 스피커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에서 구글 홈을 설치하신 다음에 연동까지 해주셔야 합니다. 상단에는 스마트폰을 거치할 수 있도록 약간의 경사각을 가지고 있는 거치대가 있는데요. 그런데 단순 거치대가 아닙니다. 이곳에 스마트폰을 거치하게 되면요, 이렇게 10W의 무선 충전이 가능하다는 거죠. 특별히 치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삼성이나 애플, 그 외에 무선 충전을 지원을 하는 다양한 스마트폰의 경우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무선 충전을 하게 되면요, 이렇게 측면에 LED가 점등이 된다는 거죠. 스마트폰을 거치하는 부분에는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생각외로 안정적으로 거치도 가능합니다. 거치대 아래쪽에는요, 블루투스, 볼륨 조절, 재생 및 일시정지, 마이크 총 5개의 버튼이 있는데요. 모두 다 터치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터치 인식률도 좋은 편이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바로 실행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좌측과 우측에는 두 개의 마이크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음성 인식률 또한 상당히 괜찮습니다. 오케이 구글, 농담 하나 해줘.
개그 대방출. 성질 급한 손님이 계산하다 탁상을 치면 카운터 어택.
역시나 벨킨의 명성답게 이번 제품은요, 심플한 디자인과 함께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는 데다가 빌드 퀄리티가 상당히 우수합니다. 그렇다면 드비알레의 사운드 과연 얼마나 녹아져 있을까요? 참고로 이번 제품은요, 30W에 35mm full range 드라이버 1개와 60W에 70mm 우퍼 드라이버 2개가 좌측과 우측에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음향 아키텍처는 드비알레 기술이 적용이 됐다는 거죠.
You just have to try harder than you fight. You might be lost like sunshine in the night. You know what they say, life's about to wait. If you wanna be someone, you don't have to wait.
제가 그동안 사용을 해왔던 중고가의 블루투스 스피커와 비교를 해보면요, 일단 음질은 기대 이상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저음역대 울림이 상당한데요. 단순히 저가형에서 보는 부스트만 걸리는 이런 저음역대가 절대로 아니고요. 단단하면서도 깔끔한 데다가 깊이감이 있다는 거죠. 비슷한 가격대의 블루투스 스피커와 노멀한 세팅으로 동일한 볼륨 선상에서 음악 플레이를 해보면요, 이번 제품의 저음역대가 훨씬 더 멀리 퍼져나간다는 거죠. 그만큼 저음역대가 상당한데요. 만약 저음이 너무 강하다고 느껴지신다면 구글 홈에서 EQ 설정이 가능하거든요. 여기서 베이스를 조금만 빼주시면 됩니다. 저는 평소에 구글 어시스턴트를 통해서 조명부터 가습기, 스포티파이를 통해서 음악 재생을 상당히 많이 사용을 하다 보니까요. 오케이 구글, 스포티파이에서 음악 재생해줘.
네, 스포티파이에서 음악을 들려드릴게요.
그래서인지 이러한 스마트 기능의 무선 충전, 그리고 음질 괜찮은 스피커까지 하나로 해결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상당히 만족스럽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문제는요, 가격이겠죠. 이번 제품은요, 벨킨 그리고 드비알레, 이 정도면 감이 오시죠. 정가 39만 9천원에 구매가 가능한데요. 이 정도 가격대면요, 나름 괜찮은 블루투스 스피커 구매도 가능하고요. AI 스피커가 적용된 저렴한 블루투스 스피커도 다소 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대체할 수 있는 상품이 얼마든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번 제품은요, 가격대가 높음에도 AI 스피커로 출시가 돼서 그런지 외부 입력 단자는 지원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구글홈이나 블루투스를 통해서만 사용이 가능한데요. 사용하시는 분에 따라서는 저와 같이 아쉬움으로 느껴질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제품은요, 사용하시는 분들이 명확합니다. 스마트 스피커 정말 많이 사용을 하는데 음질이 괜찮은 스마트 스피커를 찾고 계신다, 이런 분들이나 스마트 스피커를 사용을 하는데 무선 충전 기능이 반드시 필요하다, 이런 분들에게는 정말 추천드릴만 하고요. 그러나 단순히 정말 음질이 괜찮은 블루투스 스피커를 찾고 계신다면 이 가격대에서는 정말 괜찮은 제품들이 다소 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과는 다소 맞지 않을 수 있다는 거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지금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만장이었습니다.